자기야, 그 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었지?
맹물 탄 것 같이 맞다리가 몇 번데. 자기 오빠 나 어떻게 된 거야 아니야? 병원 가서 검사 받아보라니까.
대장님, 저기 오는 놈 같은데요. 야야, 너 이리 와봐.
자기야, 저기 흉악하게 생긴 놈들이 우리한테 손짓하면서 오라는 것 같은데.
거기 얍삽하게 생긴 놈! 내 말이 안 들려 부리냐?
처음 보는 사람한테 얍삽하게 생겼다니. 이 새끼야 말 다 했어?
저 여자 뭐냐? 귀엽네. 허?
지나가는 사람한테 시비야. 이 쌍놈의 새끼들. 어디서 배운 버릇이야?
자기야 참어. 저 새끼들 성질 존나 더러워 보여.
자기는 그냥 여기 있어. 내가 가볼게.
자기야, 그냥 조용히 지나가다니까 왜 이를 크게 만들고 그래?
나 못 참아. 말리지 마.
너 말고 저 새끼 불렀어?
이 깡패 새끼들아. 나한테 다시 씹으려봐.
뒤질래? 이걸 확!
자기야, 나만 또 어디가?
난 할 만큼 했으니 이젠 너가 와서 이 새끼야.
저상년.
뭐냐? 존나 빠르네.
야, 저 여자 육상 선수냐?
제, 죄송합니다. 제가 앞을 잘못 봐서 빨리 못 왔습니다.
뭐야? 이 새끼 시각장애인이었어?
멀쩡하게 잘 걷던 새끼가 갑자기 안 보이는 척해. 너 선글라스 벗어봐. 내가 잘 보이게 해줄게.
아웃!
어때, 잘 보이냐? 안 보이면 한 방 더 갈까?
아, 아닙니다. 너무 밝게 잘 보입니다.
저 여잔 다시 만나지 마. 한 번 더 만나라 걸리면 진짜 장님을 더불함께.
형님들, 아, 알겠습니다.
아니, 트럼프 이 새끼! 일처리 끝나면 치맥 시켜준다더니 왜 이렇게 소식이 없는 거냐?
고객의 사정으로 당분간 착신이 금지되었습니다.
이 씨발 새끼 핵버튼 누르 싶게 만드네! 이걸 확 눌러!
절대 안 됩니다. 그걸 이룰 바엔 차라리 저를 주기 싫어요.
개새끼 진짜 쏘네.